성장주 투자, 피터 린치는 장기 투자. 방법은 달라도 목표는 하나. 성기영의 경제쇼가 성공의 길로 안내합니다. 깊이 있게, 명쾌하게 지금 이 시대 경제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평일 오후 네 시 오 분 성기영의 경제쇼와 함께하십시오.
편지 왔습니다. 퇴근길 지친 당신에게 힘이 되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매일 저녁 다섯 시 오 분 당신과 함께 읽는 세상 이야기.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뉴스레터 K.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케이비에스.
제주도민이 쓰는 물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하수입니다. 지하수는 무한하지 않습니다. 지하수가 회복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지하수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빗물, 하천수, 하수 재처리수 등이 소중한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지하수를 지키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 바로 대체 수자원을 적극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 캠페인은 제주특별자치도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월의 첫날 아침 생방송으로 함께하는 제주포커스 진행의 김익태입니다. 사법부 독립, 민주주의가 세운 가장 숭고한 원리 가운데 하나죠. 하지만 독립은 독단과 무책임의 면허가 아닙니다. 배석 판사와 합의 절차도 없이 첫 공판에서 유죄를 선고하고 법정 구속해 위법 논란을 일으켰던 제주지방법원 판사. 변호사들에게 회식비 후원을 요구했다는 의혹에 이어 이번엔 근무 시간에 술자리를 갖고 노래방까지 갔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법원 감사위원회는 이 판사에 대해 품위 유지 위반을 이유로 법원장에게 엄중한 경고를 권고했을 뿐입니다. 법복은 특권의 갑옷이 아니라 책임의 무게를 견디라는 사회적 명령이죠. 그 무게를 잇는 순간 사법부 독립은 민주주의의 토대가 아니라 민주주의의 위기를 불러올 뿐입니다. 이 모든 의혹이 사실일 경우 엄중한 경고만 하면 되는 건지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법부가 국민의 위임을 잊고 스스로 권력화할 때 독립은 곧 방종이 되고 만다. 김 기자의 생각입니다. 먼저 제주 지역 주요 뉴스 정수연 캐스터가 전합니다.
제주지방법원 소속 부장판사 세 명이 근무 시간에 술을 마시고 노래방에서 소란을 일으켜 경찰에서 출동했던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다고 제주 씨비에스가 단독 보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뉴스 초점에서 다룹니다. 국토부가 항공기 조류 충돌 사고를 막기 위해 공항 주변 토지에서 새들을 유인할 수 있는 과수원 시설을 제한하고 있지만 감귤 과수원인 경우 대상에서 제외하는 대신 조류 접근을 막기 위해 땅에 떨어진 과실을 줍도록 했는데 반대단체는 현실성 없는 대책이라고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반면 제이 공항 찬성단체는 어제 제주도청과 케이비에스 앞에서 잇따라 집회를 열고 제주 산업 전반을 활성화하고 지역균형 발전을 위해 조속한 착공을 촉구했습니다. 제주지방법원 형사 일부는 제주시 서부복합체육관 공사를 맡은 건설업체 대표에게 자신의 집 인테리어 비용의 일부인 이천삼백만 원을 대신 내도록 한 혐의로 기소된 전직 제주도 공무원에게 뇌물죄를 적용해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한 일 심 형량이 가볍다며 원심을 파기하고 징역 일 년에 법정 구속했습니다. 올해 추석 연휴 동안 삼십삼만 명이 넘는 관광객과 귀성객이 제주를 찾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난해 추석 연휴 기간보다 십 점 삼 퍼센트 증가한 규모입니다. 날씨입니다. 시월의 첫날이자 국군의 날인 오늘은 쾌청한 가을 하늘이 펼쳐지겠습니다. 대기질도 깨끗해서 미세먼지 농도가 좋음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론 공기가 제법 서늘해졌지만 낮에는 기온이 이십오에서 이십구 도까지 오르며 아직은 예년보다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내일 낮부터 일부 지역에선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밤부터 산지를 중심으로 본격적으로 비가 내리며 이번 비는 곳에 따라 주말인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 정수연입니다.
이어서 이 시각 도로교통상황 알아보죠. 티비엔 제주교통방송 김겸주 캐스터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현재 출근길 도로교통상황 어떻습니까?
네, 시월의 첫날인 오늘 전 지역이 맑고 쾌청한 하늘 보이고 있어서 주행 여건 좋은데요. 도로 위론 작업과 또 제주공항 내 집회 등으로 혼잡이 예상됩니다. 먼저 작업 구간입니다. 일조서로 덕수 이 교차로에서 중문 방향으로 덕수 이 교차로에서 이백 미터 지난 지점 양방향 일 차로를 부분 통제한 후 중앙화단 나무 심기 작업 한창입니다. 양방향으로 일 차로 이용할 수 없다는 수신호 있고요. 공간에 여유가 있을 때 미리 차로 변경하셔야겠습니다.
다음으로 집회 안내입니다. 차로가 일부 통제되는 만큼 운행에 참고하셔야겠는데요. 잠시 후 오전 아홉 시부터 제주공항 일대에서 집회 또 행진이 진행됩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제주공항 일 층 일 번 게이트 앞 북측 일 차로 또 인도에서 집회가 열리고요. 오후 세 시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는 일 층 일 번 게이트에서 오 번 게이트까지 더 지나 공항 오거리를 돌아 다시 삼 층 일 번 게이트로 돌아오는 경로로 구간 내 편도 한 개 차로를 이용할 예정입니다. 제주공항 인근 도로의 정체 또 혼잡이 예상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각 주요 도로 예상 통과 시간 살펴봅니다. 일주사로 학의 입구 오거리에서 도도 입구 교차로, 더 지나 신광 사거리까지 이십팔 분 이상 걸리고 있고요. 반대 방향은 이십 분 이상 걸려 끝지점 지나고 있습니다. 번영로는 국립박물관 교차로에서 남조로 교차로까지 이십 분 안팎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서귀포 일주동로 비석거리 교차로에서 월드컵 경기장까지 오가는 차량 모두 십육 분 정도 생각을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제주시 구십구 점 일, 서귀포시 구십오 점 삼, 서부지역 백삼 점 칠 메가헤르츠 요망진 라디오 케이비에스 제일 라디오가 삼촌들 좋겠지 느량이시쿠다.
쏟아지는 뉴스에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는 뉴스초점. 오늘은 국제뉴스 문서연 기자 전화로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제주지방법원 소속 부장판사 세 명이 근무 시간 중에 음주 가무 소동을 벌였다는 이 제주 씨비에스 단독 뉴스가 전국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떤 내용인지 사건 흐름 정리해 주실까요?
네, 이제 이번 사건은 일단 지난해 유월 이십팔일 날 발생한 사건인데요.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당시 부장판사 세 명 등이 근무 시간에 낮술을 마신 것도 모자라서 노래방을 갑니다. 그런데 이 노래방은 술을 팔지 못하는 노래방이어서 업주가 부장판사 일행에게 좀 나가달라고 요구를 했으나 나가지 않으면서 시비가 발생했고 경, 결국은 경찰 출동까지 이어진 사건입니다.
지난해 유월이면 시간이 꽤 흘렀는데 이제야 사실이 드러난 모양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사건 한동안 수면 아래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다 지난 이십육일 법원 감사위원회 심의 결과를 내놓으면서 다시 주목받게 된 건데요. 어제 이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의원실에 따르면 법원 감사위원회가 지난 이십육일 제주지법 소속 부장판사 등 세 명에 대해서 경고 처분을 의결해 이를 제주지방, 지방법원장에게 권고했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그래서 어제 제주지방법원장이 이제 공식 사과문을 냅니다. 국민께 심려를 끼친 데에 대해서 무거운 책임을 통감한다라고 하면서 관련 법령과 절차에 따라 재발 방지를 위한 주의를 촉구하겠다, 이런 입장을 발표하면서 이 사건이 전국적으로 파문을, 전국적 파문으로 퍼진 겁니다.
법원감사위원회가 법원장에게 경고 처분을 하는데 그쳤습니다. 너무 관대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일단 제주지방법원 책임은 인지하고 있지만 이 권고 수용선에서 머물러 있는 상태고요. 일단 법원 측은 현재 징계 이상의 제재가 확정된 것은 아니다라면서 이 감사위원회의 권고를 수용해 주의 및 촉구 조치선에서 이제 마무리하겠다라는 기조가 보이는데요. 이 법관의 공적 책임과 이제 국민 신뢰 회복을 위해서 좀 보다 강력한 조치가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법관 징계 기준에 비춰볼 때 경고 처분이면 어느 정도 수준이죠?
네, 일단 경고는 징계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법관에 대한 징계를 보면 일반적으로 견책, 이게 이제 공식적 경고라고 볼 수 있는데요. 뭐 견책, 감봉, 정직, 면직의 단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경고는 징계도 아니고 견책보다는 약한 수준에 해당이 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공식 징계라기보다는 내부 감찰 차원의 경고 조치에 근접한 수준이라서 이 솜방망이 처분이 아닌가 싶고요. 특히 공직자 중에서도 법관은 높은 품위와 중립성이 요구가 됩니다. 일반 국민 기준에서 보면 매우 낮은 수준의 제재로 보인다. 이제 이런 비판밖에 나올 수 없고요. 더구나 이번 사건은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근무 시간에 술자리를 했고 노래방 가서 소란을 피웁니다. 그래서 경찰이 출동을 했습니다. 이렇게 공적 책임 요소, 요, 공적 책임 훼손 요소가 있는 만큼 이 형식적인 경고 수준만으로는 국민을 납득하기 어렵다라는 지적이 강합니다.
높은 지위에 있을수록 높은 품위와 중립성이 요구되는데 우리 한국 사회는 거꾸로 어떻게 낮은 지위에 더 많은 책임을 요구하고 높은 지위는 이러저런 이유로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네.
사법부 신뢰에도 큰 영향을 끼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단순히 이번 사건이 뭐 제주지법 내부의 사건을 넘어서 이 사법부의 책임성과 신뢰까지 연결될 가능성이 높고요. 일반 국민의 눈에 봤을 때에는 법관들은 법 위에 있는가라는 의문을 들지, 의문이 들지 않을까 싶고요. 법을 집행해야 하는 사람들이 스스로 법 밖의 행동을 한다는 이미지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좀 앞으로 이 법관의 징계 기준이나 감찰 시스템의 재점검도 필요해 보이고요. 특히 근무 시간 중 행동 제약, 외부 접촉, 음주 행위 등에 대한 좀 구체적인 내부 규정 보강도 필요해 보입니다.
더 큰 문제가 보면 이번에 부장판사 세 명 가운데 한 명이 이 절차를 어긴 재판 논란으로 공수처 수사까지 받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또 그리고 지난해 유월엔 변호사들에게 회식비 대납을 요구한 의혹으로 대법원에 진정서가 제출된 인물이기도 하고요.
네.
파장이 커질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자, 다음 소식 하나만 더 들어볼까요?
네, 이제 전국에서 처음으로 제주도가 이 건강주치의 제도를 오는 시월 일일부터 시행합니다. 이 건강주치의 제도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아프면 병원에 가는 이 치료 중심에서 벗어나서 미리 건강을 관리하고 예방하는 방식으로 전환하자라는 겁니다.
미리 건강을 점검하고 관리한다. 새로운 보건의료제도라고 보면 될 텐데 제주도민이면 그럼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까?
네, 이제 원칙적으로는 제주도민이면 누구나 이제 이용 가능하지만 이제 시범 사업이기 때문에 올해는 육십오 세 이상과 십이 세 이하를 우선 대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보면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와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자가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시범사업이라면 어느 지역에서 그리고 참여 의사는 얼마나 됩니까?
네, 일단 이번 시범 사업은 일곱 개 지역 의원 열여섯 곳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구좌, 성산, 표선, 애월, 대정, 안덕, 삼도도 지역, 삼도동 지역이고요. 이곳에서는 의사 열아홉 명이 건강주치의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각 주치의는, 어, 도민을 한 칠백 명에서 최대 천 명까지 맡아서 건강도 평가하고 만성질환도 관리하고 또 예방접종, 이 건강교육과 같은 십 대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음, 이번 제도 시행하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죠.
맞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도민토론회와 이 국회 토론회 설문조사까지 진행하면서 공감대를 꾸준히 쌓아왔고요. 그리고 올해는 예산과 조례까지 마련되면서 이 제도적 기반을 갖췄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월에는 수행기관 공모와 교육까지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이제 시월 일일부터 이 본격적으로 도민 등록을 시작할 겁니다.
네, 이런 주치의 제도는 사실 유럽 등에서 오래된, 오래전부터 운영하고 있는데 많은 도민이 등록에 참여해서 이 체계적 건강관리 혜택을 누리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제뉴스 문서영 기자였습니다.
지피가 이신 뉴스, 노실개 배려보는 제주포커스다.
오늘도 서귀포 관광극장 철거 논란과 관련해 대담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제는 프랑스에서 이십여 년 건축사 생활을 하다가 고향 서귀포에서 공공건축가의 길을 걷고 있는 김지건 건축사로부터 철거 당시 전후 상황을 들어봤죠. 오늘은 법적인 절차 문제를 좀 따져보겠습니다. 강철남 제주시 연동을 선거구 재선 도의원 전화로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강철남 도의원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늘 강의원, 네, 오늘 강 의원님 모신 이유는 그 십이 대 도의회 전반기 행자위원장 맡으셨지 않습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네, 그때 이천이십이 년 이중섭 미술관 설립 타당성 평가 당시에 이 서귀포 최초의 현대적 극장이라는 역사성, 장소성의 보존 방안 마련이 필요하다, 이런 검토 의견을 행자위에서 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어떤 이유에서 이런 의견이 나온 거죠?
이게 사실은 지금 상황을 보면서 매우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여겨지고요. 이게 그 당시 관광극장은 단순한 건물이 아닌 것 같다. 서귀포 시민들의 어떤 집단 기억이 담긴 공간이 아닌가 저희는 이렇게 봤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 당시 제가 행자위원장은 아니었고 행자위원이었습니다.
아, 위원이었나요? 아, 죄송합니다. 예.
예, 그래서 저희 그 당시 강조했던 거는 이중섭 미술관 신축도 이게 중요하다 그랬지만 그 역사적 자산을 어떻게 보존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문제를 좀 검토가 좀 필요하다라고 봤고요. 저희는 그 관광극장이 서귀포 최초 현대적 극장이라는 상징성, 그리고 이게 그래서 단순히 낡았다고 허물 게 아니라 그 장소가 가진 이야기라든지 뭐 의미 뭐 이런 걸 어떻게 살릴 것인가 이렇게 고민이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희가 보존 방안 마련이라든지 별도 예산이라든지 계획을 수립해서 어 부대 조건이나 질의 과정에서 명시를 한 게 된 것입니다.
네.
예.
그런데 결국 실제 철거 결정에서는 이 조건이 지켜지지 않았는데 이 오순문 시장이 어, 기자회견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그때 행자위의 의견은 건물을 유지 보존하라는 의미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런 논리를 폈는데 어떻게 보세요?
에, 그거는 다소 저희가 볼 때는 좀 많이 아쉽습니다. 저희는 그 부대 의견이 뭐 형식적으로만 취급되면 안, 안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우리 보존 방안 마련이라든지 이게 단순한 제안이나 뭐 어떻게 볼 것이다라고가 아니고 이게 사전에 이런 의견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검토하라. 그런데 아마 서귀포시에서 아마 이게 충분히 검토가 부족한 상태에서 철거 쪽으로 어, 진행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거 상당히 그 어떤 그 도민과의 신뢰라든지 의회와 행정과의 신뢰가 좀 다소 무너져가는 지점이 아닌가 저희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서귀포 관광극장이 이게 뭐 개인 개인 건물도 아니고 우리 공유재산이지 않습니까? 그 삼십일억 원을 들여서 우리가 공공재산으로 매입을 했고 매입 당시에 도의회 의결도 거쳤고 그러면 당연히 기능을 변경하려면 다시 재결을 받아야 되는 게 상식일 것 같은데 처음에 서귀포시는 도의회 공유재산 심의 대상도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서 물론 나중에는 뭐 행정 절차에 착오가 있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게 그, 그 이후에 재산을 취득하거나 또는 멸실하거나 하, 할 때도 어, 심의위원회 심의를 받고 또는 그 일정한 금액 이상은 의회에서 심의를 받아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검토가 좀 부족했고 어떤 사업 시간이라든지 행정행위를 빨리 하기 위한 행위로 어, 이런 절차를 좀 중요시하지 않고 했다는 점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이게 소중한 어떤 문화적 자산이기 때문에 어떤 서귀포 시민이나 제주도민과의 어떤 어, 여러 가지 의견을 듣는 공론화 과정도 좀 부족했다. 저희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만약에 도유, 도의회 공유재산 심의 절차를 빼뜨렸다. 그럼 뭐 어떤 처벌이나 어떤 뭐 문제가 있, 저 뭐 대응을 할 수 있는 거죠? 도의회 차원에서?
이게, 이게, 이게 지금 당장은 행정 절차 위반 소지가 매우 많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정한 금액 이하는 도의 심의위원회만 거치면 되고 그 이하 금액은 어, 자체적으로 해도 되는데 이게 특정한 그 행위가 돼서 이게 위반 사항이 나타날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지금 이번 달에 행정사무감사 등 계획이 돼 있어서 이 상황을 좀 철저하게 파헤쳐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게 어, 안전과 절차라는 부분은 분명히 소중한 얘기지만 어떤 기억을 보존한다, 이런 문화자산이다, 이런 부분에서 어, 당연히 해야 될 행정 절차, 그리고 부족했던 소통, 이런 것이 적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이번 행정사무감사 기간에 자세히 살펴볼 예정이고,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면 감사위원회의 감사 청구라든지 이런 것도 저희가 고민할 예정입니다.
음. 음. 그럼 행정사무감사에서 아까 위법사항이 있다라고 보시면 감사회 감사 청구하시겠다는 그 그런 뜻을 읽히는데, 지금 감사위원장이 개인 에스엔에스에 뭐 안전 문제인데 철거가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을 냈다가 물론 이제 이러저런 비판이 있으니까 살짝 바꾸긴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감사위원장이 이런 의견을 먼저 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볼 때는 잘못됐다라고 판단 들어집니다. 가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감사위원장이 뭐, 그 개인적인 의견을 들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십일 세기 어떤 K컬처라는 어떤 세계를 주도하는 어떤 문화적인 자산이 있는 그런 나라이고 그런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제주 그리고 서귀포에서 이런 일이 먼저 있었다는 데 대해서 또 고민하지 않고 어, 개인적인 의견을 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감사위원장 자리는 어, 여야 그 대립하는 자리가 아니고 중립적인 자세에서 어, 도민이 안정과 행복을 위해서 노력해야 될 자리라고 보기 때문에 그 행위는 좀 문제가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이 십이 대 도의회인데 전임 그 십일 대 도의회에서도 이 서귀포 관광극장 문제가 그때 제기가 됐었더라고요.
그렇죠.
오창스 예.
저희가 어, 공유재산 심의를 통해서 현장도 보고 그리고 거기 관광극장도 가봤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이게 신축을 해야 되니까 여기까지 같이 사서 하면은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어, 잘 활용했으면 좋겠다. 그런 의견을 질의 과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의견을 제시를 했는데 이거 조금 너무 이게 소극적으로 해석을 해서 어, 행정을 추진하지 않았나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러게 말입니다. 그때 오창석 서귀포시 문화관광체육국장이 상임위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중섭 미술관 확장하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관광극장도 멸실되지 않을까 그렇게 본다.
예, 예. 예.
이렇게 말을 꺼냈다가 당시 뭐 우리 강철남 의원을 비롯해서 도의원들이 뭐 거세게 비판을 했고, 그랬더니 뭐 멸실 계획은 없고 공론화를 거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한 발 물러서긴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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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이후에 공론화 절차가 그럼 지금 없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이거 서귀포시의 어떤 문화적인 자산을 보는 시각적인 부분에서 공론화는 절, 전혀 없었고요. 지금 최근에 어떤 건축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부분도 보면, 어, 어떤 문화적인 자산이 충분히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게 아마 지금 제주도만이 아니고 지금 우리 전국적으로도 이슈화되고 있거든요. 이게 제주만이 있는 전통 돌쌓기 방법과 콘크리트가 결합된 아주 희소성 있는 건축 자산으로 보고 있는데, 서귀포시는 희소성이 부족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행정행위를 빨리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건 많은 아쉬움을 음.
음.
내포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행정사무감사 과정에서 이 이슈도 나올 것 같긴 같은데, 예.
예, 분명히 나와야 되고, 저희, 저희가 마침 또 문화관광체육위원회라서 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따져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 정밀안전, 그러니까 지금 서귀포시 근거는 정책 결정의 근거는 정밀안전진단 보고서에 근거했다고 했는데, 이걸 이제 기자들이 취재해 보니까 거기 보니까 보수 보강 가능성도 좀 언급을 했는데 그냥 철거 쪽으로 결정을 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천십삼 년도에는 D등급, 그리고 원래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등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근데 진단서를 좀 살펴보면 보수 보강 가능성도 분명히 언급돼 있어서, 근데 왜 바로 철거 쪽으로 결론이 난지는 조금 의문이 들긴 하고요. 물론 안전이 최우선인 건 맞습니다.
예.
안전이 최우선인 건 맞지만 다른 대안들도 충분히 검토됐는지 궁금하고요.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에 제주도에서 건축자산 기초조사 보고서를 낸 적이 있는데 여기서도 보존 수준이 상이다라고 평가됐거든요.
음. 음.
그리고 우리 타시도 사례도 물론 있고, 지금 제주시청 같은 경우는 근대 문화유산으로 보호를 하고 있고, 제주시민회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그 가치를 인정해서 지붕을 보존하는 방법으로 지금, 어, 건축을 하고 있어서 이런 거를 보고 있으면 충분히 고민이 됐을 텐데 음.
네. 그렇죠. 예.
이런 부분에서 좀 안타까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뭐 제주시에 있는 뭐 극장들, 현대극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 다 사라지면서 더 이상 그런 일이 없어서 있어서는 안 된다.
아, 예, 그렇, 예, 예, 예.
뭐 이런 얘기들이.
그, 예를, 예를 들어서 지금 광주극장이라고 있습니다.
음.
우리 저 제주도민이 좋아했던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의 그, 그 내부의 깐느 극장으로 나왔던 곳은 아마 광주시에서 이거 국가유산 등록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너무 비교됩니다.
네. 음.
예.
그렇죠. 제주를 소재로 한 드라마인데 사실은 실제 촬영 장소는 다 다른 제주 밖에서 했.
광, 예, 광주였는데 광주시는 이거를 근대문화유산으로 등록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와 비추어 봤을 때는 아, 너무 우리 가치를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은 것 같다라는 아쉬움이 분명히 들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지금 도의회 공유재산 심의 절차에서 지금 뭔가 행정과 의회 간 소통이 지금 뭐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자, 이런 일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지금 어떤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고 보세요?
이게 지금 뭐 여러 가지 상황을 저희가 우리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부대 의견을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야 될까 하는 의미에 대한 고민을 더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어떤 역사적 문화적 가치가 있는 건물은 어떤 별도의 심의 절차가 필요할지 우리가 좀 내부적으로 좀 검토를 해야 되겠고, 아, 이게 가능하다면 뭐 조례라도 더 담아내는 방법, 그리고 공론화가 필요한 방법도 고민을 또 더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행정과 의회, 이거, 이거 좀 채널을 제도화하는 형태, 이런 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공청회나 어떤 전문가 자문, 요거를 의무화하는 어떤 방법이나 제도를 저희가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제주도가 공공건축사라는 좋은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사실 그 공공건축사의 의견도 들어봐야 되는데 그런 의견도 없이 결정했다는 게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우리 도민들이 왜 철거를 하냐라고 의의를 제기한 이후에 어, 의견을 다시 지금 듣고 있는 상태고 지금은 철거를 중단한 상태입니다.
음.
근데 이게 여러 의견을 들어서 서귀포시가 잘 판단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일단 뭐 공사는 중단했습니다만 설마 상황에서 뭐 철거를 강행하거나 그러진 않겠죠, 서귀포시가?
지금 뭐 건축 기술이 워낙 좋으니까 그런 자리도 어, 보호하고 어, 철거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보존하는 방법이 많습니다. 음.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문화적 자산 그리고 서귀포의 어떤 집단 기억을 공유하는 형태로 서귀포가 좀 고민을 하시고 어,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희 의회에서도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잘 어, 검토하고 결론을 내릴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철남 제주시 연동을 도의원이었습니다. 내일은 제주대학교 건축학과 김태일 교수 모시고 이 논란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은 무엇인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제주도민이 쓰는 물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하수입니다.